오늘 본문 말씀은 여리고 성의 기생 라합이 구원을 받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라합이 두 정탐꾼을 고발했다면 아마도 많은 이익을 얻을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합은 이스라엘의 두 정탐꾼을 숨겨 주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은 죄악 중에서도 한 영혼을 구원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기생 라합의 하나님은 바로 구원의 하나님이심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아주 세밀하게, 치밀하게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획하십니다. 이 라합의 구원을 위해서 어떻게 일하셨는가? 첫째는 하나님에 대해서 듣게 하셨습니다. 10절 하반절 말씀 보니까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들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들었다는 거죠. 들었다. 믿음은 어디에서 나오는가? 듣는 것에서부터 나옵니다. 또 두 번째로 하나님은 기생 라합에게 믿음을 주셨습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을 여호와로 부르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하나님의 백성들만이 사용하는 칭호입니다. 그런데 이 라합이 하나님을 여호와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리고에 살고 있었던 그들은 라합처럼 신앙을 고백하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신앙을 고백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라합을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요구하게 하셨습니다. 라합은 그들도 자기를 선대해 주기를 요구한 것이죠. 여기 선대했다고 하는 단어가요, 히브리어로 헤세드라고 하는 단어인데 신약에서는 인애로 표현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인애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기생 라합은 두 정탐꾼에게 하나님의 인애를 요구한 것입니다. 우리의 아픔과 상처와 고통을 아시고 그 주님이 인애를 베풀어 주셔서 치료해 주시고 고쳐 주셔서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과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사건을 일으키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왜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에 정탐꾼을 보냈나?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 성에 구원을 받아야 할 사람 라합의 가정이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이해하지 못한 일들이 많이 일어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거기에 분명한 의도가 있으시다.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과 축복을 위해서 일으키시는 구원의 사건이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라합을 구원하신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셔서 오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나가실 줄로 믿습니다.